자, 이곳은 춘향이의 고향 전라북도 남원이고요. 백년노점, 우리나라에 백년노포가 몇 개나 있겠느냐 싶지만 전라북도 남원에 있대요. 경박루라고. 문이 닫혔네. 자, 이곳은 공항동? <laughs> 어, 전라북도 남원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김포공항 바로 앞에. 휴.
음, 음, 어, 저희가 원래 전라북도 남원도 좀 크기 때문에 거기서 몇 군데 중식집을 알아놨는데, 그래도 가려고 마음먹었던 중식당이 닫아서,
<laughs> 참 힘든 여정이었다. 그것도 두 군데나 다.
어, 그래서 급하게 다른 데를 찾기에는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냥 서울로 올라왔고요.
<laughs>
그래서 온 곳이 김포공항 바로 앞에 있는 도일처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개업을 했다고요.
오.
가게 영업하시나?
열려 있는데?
어.
들어갑시다.
이 층 그만.
오, 이렇게 예약이 가득.
원산지
음.
요리 아니고 식사.
식사, 식사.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어? 볶음 짜장?
어, 그런 게 있네?
그냥 짜장면 있고 간짜장은 없어.
음. 짜사이. 단무지.
국물 가득한데?
국물 가득하다.
<laughs> 응. 국물 가득한 단무지.
음.
<laughs>
양파는 없네?
그러게. 오빠 뭐 먹을 거야?
짬뽕 먹어야지 뭐.
응, 그렇지. 근데 짬뽕 종류가 다양해요.
오징어 짬뽕 종류가
어, 옷장?
일반 짬뽕인 것 같긴 한데 오징어 짬뽕을 내가 먹고 볶음 짜장 먹어볼래?
응. 그럴까?
음.
그래.
딤섬을 먹어봐야 되나?
아니, 아니.
음, 그래.
응.
그럼 짜장하고 짬뽕만 먹자.
어.
이야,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응. 오, 뭔가 되게 볶음 짜장면 시키길 잘한 것 같아.
음. 이거 새우니? 뭐니?
새우입니다.
오.
이렇게 고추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얘는 감자인가?
음.
내가 좋아하는 감자. 아닌가? 모르겠다. 일단 먹어보자.
좀 잘라야 되겠는데, 이거는.
응. 아니야, 바로 조금 내가 끊어 먹으면 돼, 이거는.
쇽.
Thank you. 음!
맛있어?
맛있어.
어, 야, 그렇게 피곤한데 맛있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오.
음! 사실 그 매콤한 게 딱 이 고추.
오.
오, 맛있어.
면이 꽤 얇아 보이는데?
음! 근데 면은 많이 얇은데 싫진 않아.
음. 음.
음, 좋다.
어, 꽤 맛있네?
응.
피곤해서 그런지 안 맥혀.
음, 안 맥힌다. 맛있는데. 이렇게 내 위장은 작은 걸까? 단무지도 드시고.
음.
후, 매워 매워.
오징어 짬뽕인가요?
네. 오.
고맙습니다. 예. 짬뽕이, 어우, 색상은 잘 모르겠네. 오징어 짬뽕이니만큼 오징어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어휴, 오징어 진짜 많이 들었다. 목이버섯도 보이고요. 양배추?
양배추?
음, 홍합? 녹색 채소는 거의 안 보이네요. 여전히 면은 얇고 짬뽕은 역시 국물부터.
그럼 그럼.
음.
어떤가요?
음.
맛있나?
그냥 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음. 딱 먹으면은 이거는 어디서 먹어봤던 맛인지 딱 얘기해 줄 수 있어.
응.
예전에 구월동에서 대명반점 거기랑 맛이 되게 비슷해.
응. 음. 아, 그래?
사실 뭐 단무지나 양파 같은 경우는 딱히 맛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짜장을 먹어보면
응. 아.
달달하네. 면은 어떨까? 안녕히 계세요.
자.
신스 천구백육십육 도일처.
음.
음, 우선은 저는 음식에 대한 평가를 하기 전에 좀 특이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다면은, 저는 제가 수십 군데, 어쩌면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먹었던 걸 생각하면은 백 군데가 넘는, 백 군데가 훨씬 넘을 거야.
네. 어? 어. 네. 그렇겠지.
넘는 중식당을 다니면서 친절하다고까지 생각한 데는 처음이야.
아, 진짜?
어.
왜?
그래서 사실 엄밀히 말씀드리자면은 그 특히나 짬뽕 같은 경우 제가 메인으로 먹는 짬뽕이 제 기대에 미치지 못했어요, 맛은.
아, 어, 그치. <laughs> 아, 음, 음?
근데 만족도가 높았던 이유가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셨어요.
아, 맞아. 좀 친절하셨어.
음. 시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층에 자리도 있으니까 올라가셔도 된다고 말씀하신 것부터 해서 요청하시기 전에 그릇이랑 가위를 갖다 주신 것도 그렇고 되게
어. 다른 테이블 안내할 때도 되게 좋았지?
어 그냥 기본적으로 기분이 좋았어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의식, 음식에 대해서 말해볼까?
<laughs> 음식. 일단은 뭐부터 얘기할까?
매는 먼저 말하는 게 낫지.
<laughs>
짬뽕이 짬뽕이 저희가 예전에 대명반점이라는 데 가가지고 먹었을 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짬뽕. 음.
오징어국에다가 약간 짬뽕 맛을 낸 듯한 느낌?
<laughs> 어, 처음 국물을 먹었는데 약간 오징어국 같은 느낌이었지.
어. 음. 그런데 거기서 이제 더 문제가, 저는 약간 텐션 있는 면발을 좋아하는 편인데 거기다 얇기까지 해요.
응, 응.
이건 그러니까 객관적인 평가는 못 되는 거야.
어, 맞아.
음, 객관적인 평...
눌러붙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면을.
어, 그치.
입에 넣으면은 정말 제가 먹으면서도 얘기했었는데, 아니 이건 입에서 녹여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그냥 이곳만의, 이곳만의 특징 있는 맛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그 맛을 즐기지 못했어요.
응,
이게 조금 안타깝고, 짜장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은 음, 저희가 일반 짜장을 먹은 게 아니고 볶음짜, 볶음짜장.
음. 너무 맛있어. 응, 볶음 짜장.
매콤한 맛이 살짝 올라오면서 어 이게 저희가 주문할 때 미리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해물이 들어가는데 괜찮냐고?
어, 맞아.
이것도 괜찮았어.
그치?
어, 보통 우리가 짜장 먹을 때 뭐 비싼 거를 시키면은 당연히 해물이 들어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거 말씀해 주시는 데가 없는데 여긴 미리 말씀을 해주시잖아.
응. 어, 미리 말씀해 주셨고, 오, 와, 생각보다 맛있었고, 그리고 왠지 짜장면에는, 이 볶음 짜장에는 그 면이 좀 더 어울리지 않았어?
음, 음, 어, 음, 음, 어, 좀 잘 어울렸어. 어.
어, 그 얇은 면이 어울리더라고.
여기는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았는데 대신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생각보다 매워요.
응. 어, 맞아요. 아, 제가 매운 거를 많이 못 먹어서 조금 그런 건 있었지만,
제가, 제가 볼 때는 아이들한테는 절대 어울리지 않는 맛이에요.
아, 아이들은 안 돼.
어, 아이들한테는 절대 어울리지 않는 맛이고, 그래도 저는 짜장면은 볶-, 일반 짜장이 아니라 볶음짜, 볶음짜장이죠.
응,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한 가지 아쉬웠던 점, 가게에 아쉬웠던 점이 아니고 제 자신한테 아쉬웠던 점인데, 보통 이런 가게들은 식사보다는 요리가 위주가 돼야 될 거예요.
응. 그렇지.
저희가 조금만 덜 피곤했으면은 탕수육이라든가, 여긴 딤섬을 많이들 드시거든요. 어, 탕수육이라든가, 음, 딤섬을 먹어봤을 텐데 피곤하다 보니까 식욕도 별로 없네요.
어, 아, 그러네. 응. 식욕도 없고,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고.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런데 저희는 어디까지나 짬뽕과 그 볶음 짜장을 위주로만 한 거고, 여기에 진면목은 딤섬을 드셔야 딤, 딤섬을 드셔보셔야 될, 딤섬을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야, 피곤하니까 혀도 꼬인다.
그쵸. <laughs>
아무튼 그래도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원분들이 친절하셨고 볶음 짬뽕, 볶음 짜장이 맛있었으므로 잘 먹었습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공항 앞에 있으니까 어디 나가고 싶다.
아이고.
그치?
야, 나 외국인의 밥상을 찍은 지가 오래됐어.
최소 일 년은 못 찍을 것 같아.
<laughs> 갑시다.
가자, 빨리 집에 가자.